고생하셨습니다. 공연 재밌게 보셨어요? 네! 정말 감사합니다. 이렇게 주말에 객석을 꽉 채울 만큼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이 열심히 재밌게 봐주신 만큼 저희도 더 큰 즐거움 드리려고 전 배우들 다 노력했습니다. 네, 모쪼록 가시는 발걸음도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. 저희 볼륨업 8월 7일까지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. 다른 캐스트 그리고 다른 배우들에 대한 케미도 많이 봐주시고 앞으로 언제든 슬프시거나 힘드시거나 우울하실 때 와서 찾아주실 수 있는 즐거운 공연 약속드리고요. 언제든 또 다시 뵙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네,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그리고 혹시 아이디가 있으시면 인터파크나 댓글이나 많은 거 달려주시면 솔직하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하시고요. 네, 조심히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하시고요. 건강하시고요.